안녕하세요, 팡티비입니다. 마인크래프트 던전스 대충 보니까 한 사십 시간 정도 했더라고요. 그래서 레벨을 꽤나 높여놓긴 했어요. 레벨 칠십구예요. <laughs> 이 정도면 꽤 괜찮지 않나요? 자, 접속해볼까요? 이번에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미스터리 상인, 럭셔리 상인, 상인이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마을 상인 있고 대장장이 있고 선물 포장꾼 있고. 그렇죠? 예전에는 무조건 랜덤이었으니까 뭐가 나올지 모른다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나마 지금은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미스터리 상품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일단은 돈을 좀 아끼자는 취지에서 바로 임무로 들어가 볼까요? 엄청나게, 오 뭐야 깜짝이야. 엄청나게 어려운 아포칼립스 난이도. 물론 아포칼립스는 별로 하질 않았는데 <laughs> 아, 권장 능력이 칠십오네요. 뭐 그 정도면 깰 수 있겠지? 한번 해볼까요? 그렇습니다. 디엘씨로 나온 새로운 맵, 외로운 요새.
Deep within the lonely fortress.
자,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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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새로운 목표 오싹한. 아, 여러분들 그거 혹시 아세요? 저는 몰랐었는데 하다가 알게 됐어요. 어, 스위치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아래 버튼을 누르면 맵이 떠요. 이거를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뜨는 거를 처음 알았어요. 완전 꿀팁. 음, 나왔어. 어? 음, 하하하하하. 역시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좋아. 야, 이 녀석들 일로 와라. 해골을 그냥 박살 박살 박살을 내주고 있습니다. 오호, 좋아 좋아, 신난다. 어, 저쪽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나? 이쪽은 아닌 것 같은데. 자, 이쪽으로. 후하하하. 아, 다이아몬드 열쇠를 찾으래요. 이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구나. 아니었어. 아! 아! <laughs> 떨어졌다. 아포칼립스니까 조금 조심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이아. 어, 안돼. 호호. 헤헤. 안돼. 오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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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먹을 거. 어, 살았습니다. 일로와, 이 녀석. 아, 진짜 죽을 뻔했네요. 하지만 죽지 않았다는 거? 어? 이거 뭐야? 아, 또 여행을 떠나고 싶게 만들어. 아이 참. 아우 아우 아우. <laughs> 자, 드디어 문이 열렸습니다. 오싹한 겨울에 원천을. 어, 뭐야? 아이 깜짝이야. 이요. 오르르르르. 좋았어. 어. 아! 어! 어! 이야, 장난 아닌데. 어, 잠깐만. 아, 체력, 체력. 지금이다. 빠장. 어, 안돼. 어, 얘는 너무 세. 좋아. 폭발 맛 좀 봐라. 살려주세요. <laughs> 어, nightmare. 어, 어, 아, 살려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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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도망가, 도망가. 어, 잠깐만, 제 체력, 체력, 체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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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돼, 깍! 아, 문이 닫혔어. 갈 수도 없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우, 깜짝이야. 연어.
어, 됐다. 오케이. 아, 근데 방어구가 안 좋아. <laughs> 자, 이 위쪽으로 올라가면, 아우, 좋아. 어, 화살. 예. 그렇지. 여긴 아무것도 없군요. 어, 효과 부여된 효과 부여자. 아유, 효과 부여자가 효과가 부여가 됐어요. 안돼. 이거부터 빨리 때려 눕혀야겠다. 오케이. 뭐 나머지는 그냥 껌이지. 안돼, 잊어선 안돼. 이건 아포칼립스야. 정신 차려. 어, 뭐야? 어, 나 활 너무 많이 쏘였는데? 아프다. <laughs> 이건 아포칼립스야. 아우! 아, 안돼. 아, 정신 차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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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건너가기. 오, 고급 스킬 나왔어요. 아, 안돼, 안돼, 안돼. 제가 제가 위험할 뻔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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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저는 이 개인적으로 이 건틀렛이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요. 고, 빠른 공격으로 파파파파팍 하고선 끝내버리는 거죠. 일로와. 어, 잠깐만, 잠깐만. 안돼, 안돼, 아, 아, 안돼, 와, 아! 아우, 짜증. <laughs> 자, 하지만 저 이렇게 쉽게 물러나지 않습니다. 자, 가자. 좋아. 아, 아, 도망가, 도망가. 에헤이. 호. 좋아. 이 위로 올라가면 예, 열쇠를 얻었는데, 어! 뭐야 이거? 어! 어! 박살! 그렇지. 어, 잠깐만. 어, 어. 와! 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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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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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왜 멈추는 거야 갑자기? 쟤들 봐라. 아, 위에서 화살을 좀 날려주면 되겠어요. 이 녀석들 위에서 화살을 날려주마! 이거나 받아라. 됐어. 예, 끝났다. 오, 끝났어. 좋았어. 가보도록 할까요? 여기다 딱 쓰면 여기가 열려요. 그럼 미미미미 하고 있던 이 녀석을 데리고 가서 여기 문을 열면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 수가 있죠. 좋아 좋아. 어? 저게 뭘까? 악! 왜 가고 싶게 만들어놨지 저걸? 아! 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여기는 아, 최종 거기 같은데? 다 왔네요. 짜잔. 오싹한 겨울을 멈추세요. 그랜드 챔버에 들어가서 이 녀석을 무찌르면 됩니다. 사악한 유령을 무찌르자. 사악한 레이스 일로와. 어! 안돼. 너무 세잖아 쟤. 어, 떨어진다. 어!
좋아. 뭐야? 계속 공격하니까 되네? 어? 이야, 좋았어. 충격파로. 아하! 오! 뭐야? 좀 더 가까이 가야 되겠네요. 오, 아, 역시 근접으로 때렸었어야 됐네. 아, 금방 깨겠는데요? 완전 쉬운데? 자, 이렇게 새로운, 오, 서리방어구 대박! 보셨나요? 아, 같은 등급인데 얘가 유일 등급이에요. 자, 얘는 희귀고요. 중력파랑 냉기를 뿜어내는데, 오, 효과 부여도 세 칸이네. 대박이네. 자, 자, 자. 그럼 얘 분해해버리자. 분해해버리니까 딱 이렇게 효과 부여를 할 수 있게 늘어났죠? 자, 탐험가, 속도 시너지, 체력 시너지. 아, 다 필요 없는데. 그러면은 속도로 갈게요. 일단 속도하고 그 다음에 아, 중력파, 방어, 마지막 외침. 이게 낫겠네요. 자, 마지막 광분. 절반 이하일 때 공격 속도가 증가한다. 아, 화살통. 아, 아유, 그냥 이걸로 가야겠다. 자, 전부 다 넣어놨습니다. 끝났죠? Yes. 승리!
Now that the wicked wraith and
우후! 자, 뭐가 나올 것인가? 유물! 너의 정체는? 열려라고. 자, 열렸습니다. 아, 아, 이거 괜찮아요. 이거 재밌어요. 질척한 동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를 살짝 높여서요. 자, 아포칼립스 쓰리입니다. 어, 권장 레벨은 팔십 되겠고요. 저는 아직 팔십은 아니라서. 자, 질척한 동굴에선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잃어버린 폐허를 찾으세요. 아, 출발 지점이군. 자, 맵을 켜고 가보도록 할까요? 아, 아. 오, 벌써부터, 오, 벌써부터 소리가 들려와요. 뭐 이 정도는 껌이죠. 아, 안돼, 잠깐만. 으아! 공격 속도가 빨라가지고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대신 근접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순간 체력이 확 깎일 수가 있어요.
좋아. 좋았어. 어, 폐허 탐험. 오, 이야, 폐허를 탐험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여기선 어떤 일이 벌어지고, 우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자, 열심히 열심히 공격을 하고 있어요. 이쪽은 열려있네요. 닫혀있네요. <laughs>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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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하! 좋았어. 자, 매혹을 시켰고요. 자, 얘들아, 나 대신 싸워줘. 아! 주인님이 죽잖니, 얘들아. <laughs> 얘들아, 너네 뭐하니? 어, 어, 마녀 절로 가. 뭐야, 벌써 내 팬들은 저, 저희 끝났나요? 됐다. 아유, 무서워라. 아, 살짝 쫄깃쫄깃했죠? 자, 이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렇게 하니 까 되던데. 오, 대박. 열려요. 빨리 열리라고요. 좋아. 다 열렸습니다. 뭔가 띠리리링 하는 소리가 난 거 보니까 큰 문이 열린 것 같습니다. 그렇지, 역시 열렸어요. 가볼까요? 와우. 오! 이게 그 셜커 상자 아닌가요? 와우! 오, 영혼 치유자. 그 다음에 이건 엠버로브? 오, 유일 등급이네? 오, 대박인데. 볼까요? 오, 팔십이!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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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팔아버리기! 자, 분해를 했어요. 좋았어, 좋았어. 자, 어떤 효과가 있는지 확인을 해볼까요? 텀블벌, 롤링할 때 꿀벌을 소환할 수 있는 기회, 최대 세 마리의 벌이 같은 편에 합류합니다. 이거 너무 괜찮은데? 이거 처음 봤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요? 텀블벌. 좋았어. 한번 써볼까? 요? 오, 오, 야, 야, 벌 소환됐어. 좋았어. 자, 이 벌들이 저를 지켜줄 거라고 믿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트로 돌아가세요. 아, 아, 다시 돌아가야겠어. 여긴 정말 별로인 곳이야. 어, 뭐야, 벌써 끝났어요? 아이, 끝났구만. 너무 쉬운데 이거? 좋은 장비 얻었어. 오, 이야, 이거 이거 장비가 장난 아닌데 이거. 무기도 좀 얻었으면 좋겠는데요. 무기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 물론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무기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어요. 열려라 참깨! 아, 아 낚싯대. 낚싯대는 갈아버려야겠다.
자, 럭셔리 상의. 우와! 어, 야, 궁금하네. 어우, 천육백. 엄청 비싼 거 아니야? 볼까? 아, 또 궁금한데. 얘랑 어, 아깝게 조금 더 높네요. 이 정도 높은데 방어가. 아, 예약을 눌러 놓읍시다. <laughs> 그거 제 거예요, 그거. 자, 그럼 갈아볼까요? 자, 모두 정리를 합시다. 이것도 별로예요. 갈아버려.